한여름, 한여름 오후에는 공기가 불안정해져서 소나기가 내린다고 한다. 그해 여름은 유독 덥고 습해서 내리는 소나기마저 뜨거웠다. 이 이야기는 벌써 십 년 전 무덥고 습했던 그 여름의 이야기다.
야, 배고파. 오늘 점심 뭐냐?
음, 아, 오늘 맛 없는 거. 야, 우리 그냥 매점 갈래?
오, 네가 쏘는 거? 콜?
그건 좀.
야, 근데 쟤는 밥 안 먹냐?
몰라? 배 안 고프겠지 뭐. 그리고 얘 원래 아무한테도 말 안 걸잖아.
음, 뭐 그래.
고일 여름, 나는 심한 낯가림과 소심한 성격으로 반 친구 한 명 사귀질 못하고 있었고, 점심시간이 되면 곧잘 미술실에 가서 그림을 그리곤 했다. 다가오는 여름, 우리의 이야기는 장렬한 태양이 본색을 드러낼 즈음 시작됐다.
야, 어디 가냐?
아, 나 잠깐 쌤 심부름. 먼저 가 있어.
오, 역시 착해 착해. 빨리 하고 와.
아, 뭘 착하기는. 갈, 갈게.
끝나? 하, 가식적인 놈들. 다 귀찮아 죽겠네 진짜. 뭐야 너 들었어?
아, 아니.
야, 너 나 여기서 본 거 다른 애들한테 말하기만 해봐. 미술실 쓰는 거 특혜라고 항의해서 못 쓰게 할 거니까. 자, 여기 종 칠 때까지 좀 있을게.
야, 너 이번에도 일 등이라며?
뭐? 야, 그래. 나도 일 등 좀 해보자, 진짜.
어이구, 뭐라냐. 야, 너랑 얘랑 같아? 그리고 너 이미 일 등 했잖아. 뒤에서 말이야.
야, 적어도 니보단 잘하거든. 그치, 가온아.
아니야.
<laughs> 그만해.
와, 쟤는 맨날 일 등이네.
아, 그러니까 쟤 어쩜 저렇게 완벽하냐? 나도 딱 하루만 저렇게 살아보고 싶다.
그러고 보면 인기가 많긴 해. 공부도 잘하고, 인기도 많고.
야, 민준이 다 터졌대를 또 때리면 어떡해. 이래서 동네도 못 나갔잖아. 안녕.
어, 안녕.
오, 너가 그린 거야?
아, 응.
오, 너 그림 좀 친다? 너 나 그림 좀 가르쳐 줄 수 있어? 그림? 응. 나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거든. 너 미술실 혼자 쓰는 거 비밀로 해줄 테니까 나 그림 좀 가르쳐 주라.
우리의 이상한 만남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그애의 미소에 홀린 건지 뭔지. 그날 이후 나와 그 애는 매일 점심시간 미술실에서 만났다.
음, 있잖아. 날개는 어떻게 그려야 돼?
날개?
응.
이렇게.
뭐 이렇게.
응.
역시 그림 좀 쳐.
아, 근데 넌 뭘 그렇게 그리는 거야?
야, 야, 비밀이야. 다 완성하면 알려줄게. 다 완성하면.
아, 그러셔? 나 안 궁금하거든.
아, 아, 귀 아파.
아무도 모르는 우리의 관계는 그렇게 제법 오래 지속되었다. 완벽해 보이기만 하던 그 애는 사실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고 가끔씩 고개를 들어 구름을 보곤 했다. 생각에 잠길 때는 팔짱 끼는 버릇이 있었고 웃을 때는 꼭 눈을 구부렸다. 나는 그런 그 애만의 색이 좋았다.
너 이번에 성적 떨어졌다며? 요즘 매일 미술실 갔다는 거 담임 선생님한테 다 들었어? 지금은 성적에 집중해야 할 때인 거 몰라?
점심시간에 잠깐 들려서 그림 그린 거예요.
그래, 네가 그림을 좋아하긴 했지. 그치만 그림 같은 건 나중에 취미로도 할 수 있어. 지금은 성적에 집중해야 할 때인 거 알잖니? 다 네 미래를 위한 거야.
아니, 아빠, 정말 잠깐 들려서 그렸던 거.
이제 다른 데 한눈 팔지 말고 공부에만 집중해.
답답해. 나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그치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잖아. 어쩌면 이 길이 맞는 길일지도 몰라. 그래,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정말 이게 맞는 건가? 하고 싶은 것도 하지 못하고 꼭두각시처럼 사는 이런 인생이? 원래 다들 이렇게 살아가는 걸까? 가끔은 숨을 쉬고 있어도 숨이 막힐 것만 같은데 나는, 나는 나의 삶을 살아가고 싶어.
야, 진짜 웃기지 않냐? 말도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진짜 레전드임.
아, 맞다. 야, 들었어? 정관계 이번에 성적 떨어졌다는데?
뭐? 진짜? 걔 그렇게 잘난 체 하더니 난 뭐 걔 그렇게 될 줄 알고
아니, 야, 그래도 너가 할 말은 아니다.
야, 나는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잘나게 태어난 거거든?
네가 그렇게 잘나게 태어나셨어요.
친구야, 오늘이 네 제삿날인가 보다.
음, 죽여보든가.
그치?
요즘 무슨 일 있나? 미술실에서도 안 보이던데.
며칠을 기다려도 그 애는 미술실에 오지 않았다. 차가운 여름밤의 공기 마냥 마음이 텅 빈 것처럼 허전했다. 그날은 하늘이 뚫릴 듯 비가 쏟아지던 날이었다. 오후부터 비가 내리더니 어느새 하늘은 어두컴컴해져 으스스한 분위기를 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우산도 없는데.
안녕.
아, 안녕.
잠깐 앉을게.
어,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 안 보이길래 걱정했어.
아, 별일 아니야. 그냥 요새 좀 바빠서 그랬어. 야, 그래도 그 그림은 꼭 완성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야, 누가 그림 걱정했대? 너가 어떻게 될까 봐 그랬지.
오, 감동인데. 넌 앞으로도 여기서 계속 그림 그릴 거지?
음, 아마도?
그래, 아마 넌 잘할 거야. 넌 빛나는 사람이잖아. 나랑 같이 그림 그려줘서 고마웠어. 좋은 추억 만들어준 것도.
어, 뭐야, 오글거리게.
아, 오글거렸나?
근데 너 어릴 때 비 맞으면서 놀아본 적 없지? 난 비가 추억을 떠올리게 해준다고 생각해.
추억?
응. 그러니까 비가 싫다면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한 기억으로 만들어 보는 거야.
야, 맞다. 소담아, 너 그거 들었어? 뭐? 정강우 걔 자퇴했대.
자퇴? 그게 무슨 말이야?
어제였나? 걔 자퇴했을걸? 공부도 잘하고 인기도 많던 애가 무슨 일이래?
그러게 말이야. 난 얘가 그렇게 인기 많은 줄 어제 처음 알았다니까? 애들 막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걔는 정말 아무 말도 없이 사라진 거 있지?
무더위가 끝날 때쯤 나의 찬란한 여름은 그렇게 끝이 났다. 완결되지 못한 끝나지 않은 우리의 이야기와 함께. 나는, 나는 그의 행복을 빌었다. 너는 나에게 존재만으로 눈부셨다는 걸 알까? 나는 오래도록 너와의 여름을 잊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